십계명절.
아빠가 엄마한테 가라고 하면 하다니가 어떻게 해야 되지?
모세와 십계명, 한국 톨스토이.
잘.
네 하고 엄마한테 오는 거야. 알았어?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먼 길을 걷느라 모두 지쳤어요.
하나님? 알았어? 네 하고 엄마한테 오는 거야.
마실 물과 음식도 부족했어요. 그들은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어요.
오케이.
그러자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손수건 어딨어? 가만히 있어.
우리도 만나면 메추라기 먹을 수 있어요?
네, 모세와 십계명.
모세와 십계명절. 명절?
가나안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걸음은 가벼웠어요.
안 돼.
이집트의 노예 생활을 벗어나 자유를 얻게 되었으니까요.
고개 들어. 고개 들어.
하지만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였답니다.
하단. 아빠가 엄마한테 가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네 하고 엄마한테 오는 거야.
거친 사막과 높은 산이 앞을 가로막았고 뜨거운 태양이 이글거렸어요.
줬잖아. 여기 있잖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지쳐갔어요.
고개 들어. 기다려봐. 어?
백성들은 배가 고파 모세에게 불평을 늘어놓았어요. 이 사막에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 이집트에 있었을 때 먹을 것이 많았는데 이제 여기서 굶어 죽게 생겼잖아.
줬잖아. 왜 이렇게 애들이
하나님이 그들의 말을 들으셨어요. 그날 저녁 하나님은 메추라기라는 새들을 보내주셨어요.
어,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걸 잡아서 구워 먹었답니다.
네?
톡톡톡톡.
다음날 아침에는 꿀맛 나는 흰색의 작고 둥근 것이 땅을 온통 뒤덮고 있었어요.
손, 손, 손. 손에다가. 응.
사람들은 어리둥절해서 서로 물었어요.
봐봐. 톡톡톡톡 했어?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응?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만나라는 음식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뜨거운 사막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영구. 고개 들어봐.
그들은 마실 물이 부족하자 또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야, 해야지.
목말라 죽겠어. 하, 목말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일어나, 일어나.
저 바위를 지팡이로 쳐보아라.
기저귀 갈고 일어나자.
모세가 그대로 하자 시원하고 맑은 물이 콸콸 쏟아져 나왔어요. 모두 마음껏 물을 마실 수 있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를 떠난 지 석 달 후에 시내산에 다다랐어요. 모세는 산기슭에 천막을 치고 백성들을 쉬게 하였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산 꼭대기로 부르셨죠.
모세가 산에 올라간 지 삼 일째 되는 날 아침에 갑자기 산 꼭대기에 짙은 구름이 가득하더니 천둥이 쾅쾅 번개가 번쩍거렸어요. 산이 흔들면서 온통 자욱, 자욱한 연기로 가득해졌어요. 하나님이 산 꼭대기에서 내려오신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하나님이다. 이것은 내가 주는 계명이니 모두 잘 지켜야 한다. 하나님은 돌판 두 개에다 십계명을 새겨주셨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그리고 그것을 지키게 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릴 장소가 필요했어요.
그건 시계.
하나님은 그들에게 특별한 천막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셨답니다.
천막이 뭐예요?
그 천막을, 그 천막을,
먹을 거?
누워 방에 가서 누워.
천막을 성막이라고 해요.
하선이 엄마랑 가자.
하나님은 성막 위에다 구름을 펴주셨어요. 구름이 움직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막을 접고, 어, 접어들고 따라갔답니다. 끝.